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연구하는 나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그 선정릉역 1번 출구 앞에 있는 모두의 캠퍼스를 가고 있는데요. 모두의 캠퍼스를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시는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이렇게 분당선 선정릉역에 하차하셔서 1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조금 올라가는 길이 높고요. 오늘 저는 모두의 캠퍼스에서 9시에 있는 스쿨몬스터 최규철 대표님의 놀라운 강의를 들을 거고요. 그리고 11시에 있는 어떤 강의를 들을 거고, 그리고 식사를 하고 유튜브 영상을 몇 개 촬영하고요. 그리고 오후 4시에 있는 스쿨몬스터 우리 최규철 대표님이 하시는 무의 마법 강의를 들을 예정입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이렇게 계단을 쭉 올라오시면 됩니다. 평소 운동을 많이 안 하신 분은 숨이 좀 찰 수 있습니다. 네, 우측 보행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면은 확 트인 강남대로를 볼 수 있습니다. 1번 출구 나와서 한 20m 정도만 걸으시면요, 바로 첫 번째 보이는 건물, 여기 SH타워 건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바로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잠시만요.
11층, 1층. 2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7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네, 이렇게 11층에 내리시면 여기 모두의 캠퍼스 푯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엘리베이터에 승객분들이 계셔서 멘트를 못했는데요. 요거는 저희 독한 PD님한테 배운 곰믹스로 편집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아담하고 예쁜 공간이 있습니다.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8개의 강의장이 있고요. 이렇게 보이는 큰 방도 있고요. 여기가 11층이라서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예, 서울 시내가 한눈에 보이고요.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은 프린터기가 있고 커피와 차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에 화장실이 갖추어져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들도 있고요. 진행하는 다양한 모임이나 강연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인슈타인 그림이 있네요. 네네네. 일단 영상은 업로드하고 다시 편집해서 다시 올릴 건데요. 일단은 바로 올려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따 뵐게요. 감사합니다.